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날씨가 참 더웠습니다. 어저께까지는 또 선선하고 안 좋더니 오늘은 또 갑자기 여름 날씨가 되어버렸습니다. 어, 제가 오늘 올릴 영상은, 예, 바로 요 하엽 제거입니다. 하엽 제거. 예, 원래 제가 요 정도면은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엽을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올해 작황이 좀 안 좋고, 그 다음에 일기도 좀 좋지 않고, 일조량도 좀 많이 안 좋고, 그래서 생육이 좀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하엽을 무서워서 못 따겠더라고요. 그래서 안 따 가지고 굉장히 무성해졌습니다. 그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이쪽은 아직 안 딴 건데 엄청 이게 완전히, 예, 난리가 났습니다. 밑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어, 지금 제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그랬더니 그 아이 안에서 이렇게 목낭구도 몇 개씩 나오고요. 여기는 이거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는데 엄청 큽니다. 이게. 예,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요거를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한 줄 하는데 한, 한 시간이 더 걸려요. 아, 너무 일이 너무 많아요. 예, 유인도 지금 몇 동 해야 되는데, 이게 일단, 어, 이거가 지금 생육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올해. 그래서, 어, 올해는 하엽을 좀 많이 남겨놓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전 같으면은 뭐 한 열, 한 세네 개만 남겨도 이게 무난하게 크고 열매도 이뻤는데, 지금은 그 이상, 어, 하엽을 이파리를 남겨놓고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몇 개 정도 남았냐면요, 여기가 이쪽 거를 한번 세보면은, 요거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넷, 다섯, 한 열일곱 개. 요걸로 따지면 요거 하나가 한 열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를 남겨놓고, 예, 잎을 제거, 하엽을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또 다음 주에 또 십 도 이하로 떨어진대요. 또 아유, 정말 올해 양 작년하고는 올해하고는 날씨가 완전히 차이가 너무 나네. 작년에는 막 그 병도 없고, 어, 열매도 막 많이 달리고, 작년 딱 이맘때에 제가 오이를 보니까 하루에 백 박스를 땄더라고요. 근데 올해 지금 보니까 삼십 개, 뭐 많이 나오면은 사십 개, 어, 오늘 아침에 사십 한 두 개인가 밖에 안 나왔어요. 그 평, 저 작년에는 한 백 개 이렇게 나왔던 게, 그래서 그만큼 양도 줄었고, 예, 가격도 뭐 그렇게 썩 좋은 편도 아니고, 그래서 올해는 농사가 좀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잘 되리라 믿고, 예, 또 뭐 흐린 날이 있으면 맑은 날이 있겠죠. 예, 그래서 그거를 기대를 하고 지금 또 비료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먹어야 사람이나, 예, 식물이나 먹어야 똥 싸고 먹어야 오이 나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어, 그리고 어떤 분께서 어, 어떤 분이라기 뭐하도 왜 얼굴이 공개가 안 되냐 이렇게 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아, 이거 얼굴을 공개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인물이 없어서, 그리고 제가 어, 혈액형이 A형입니다. 예, 성격은 에이 투뿔이고요. 그래서 예, 낯가림도 심하고, 예, 말주변도 없고, 예, 그래서 얼굴 공개를 잘 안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까지 올리고 다음 영상에서 예, 얼굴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아, 지금 우리 이쪽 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열, 열매가 예, 달리긴 눈에 보이시죠? 예, 예, 열매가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쪽은. 네, 저쪽 보면 저렇게 몇 개씩 달려줘야 되는데, 저 밑에 거는 하나 따줘야 되는데 이게 다 딸 시간이 없네요. 그래서 예, 열매는 뭐 그렇게 서운치 않게는 달리는데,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백 개를 따니까 그 다음에 한 삼십 개, 사십 개로 탁 줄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은 지금 매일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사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어, 이쪽 넉동에서 어, 노균이 그나마 안 걸린 이쪽 밭에서는 한 삼십 개, 그 다음에 저쪽 노균이 몽땅 걸린 데에서는 넉동에서 열 개, 예, 그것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이제 그쪽이 이제 어, 오이 줄기가 성장을 딱 해가지고, 예, 이제 오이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저쪽 밭을 제가 공개를 해드릴까요? 아, 이거 노균이 어느 정도 걸렸는지. 예, 그러면 제가 노균이, 아, 이거 농사 지면 어차피 뭐 농민들은 뭐 다 아는 거고, 그래서 제가 그 노균 걸린 밭을 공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심하게 걸렸는지. 아, 지금 저희가 요거는, 요 상자는 그 저기에요. 그, 어, 상자 재배했다가 스티로폴로 바꿔가지고 이게 상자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예. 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심하게 걸렸는지, 아, 보이시나요? 완전히 맛이 갔습니다. 맛이 가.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열매는 지금 달리고는 있어요. 열매는, 네, 별 볼 일이 없을 정도로 달렸고요. 근데 지금 열매 이것도, 네, 열매는 달렸습니다. 네, 이제 위로는 이제, 어, 지금 이제 새순도 잘 나오고 지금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요 밑에가 이 정도로 와버렸어요. 근데 이거를 하, 제가 이게 황만 믿고 갔다가 요 모양 요꼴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올리 지금 이쪽 밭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께서도 어, 황이나 뭐 이런 뭐 열병을 뭐 잡는다 뭐 이런 거 약이 아니고 그걸로 한다는, 한, 한다고 하시는 분들 좀 참고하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열매는요, 보시겠어요? 지금 열매는 엄청 달렸어요. 지금 이제, 예, 이제 막 딸 거예요, 이제. 예. 아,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릴 게 이쪽 밭이 제일 심하게 걸렸어요. 예, 이쪽이. 다른 데는 또 이렇게 안 걸렸어요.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오픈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쪽팔린데도 불구하고 오픈을 합니다. 근데 이쪽 밭이 제일, 제일 심하게 걸린 거고요. 그 다음에 안 심한, 여기 지금 해가 뜨니까 더 지저분하게 보이네, 이거. 오, 씨, 안 보여줘야 되나? 예, 이쪽 밭이 제일 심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심한데, 예, 그나마 이쪽은, 예, 여기, 예, 이, 이쪽은 그나마 낫습니다. 예, 지금 요거 가해로 이렇게, 이게 이슬이 많이 맺혀가지고 이 가해로 이쪽으로만 탔어요. 노균이 습도가 높아갖고 물방울이 맺혀가지고, 예, 다른데 뭐 막 그 이파리 오그라들어 가지고 막 완전히 전멸된 게, 저쪽 하우스같이 전멸된 게 아니고, 예, 가해 주변만 탔습니다. 그래서 약을 했더니, 예, 요렇게 딱 그 가해만, 예, 요렇게 나오고 지금 멈췄습니다. 여기는 멈췄는데 지금 저희 밭이 이렇습니다. 이게 아까 그 옆에 동 밭이 제일 심한 거 밭이고요. 예, 이쪽이, 예, 이제 덜 심한 밭. 그래서 이쪽은 보시다시피 여기 상자 재배잖아요. 예, 상자, 예, 상자 재배한 밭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여기 유인을 또 한번 했고요. 그래서 이제 위에서부터는 새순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 농사를 지면 좋은 데만 보여주고 인터넷에서 다 그러거든요. 근데 뭐 까짓 거 농사 짓는 거 뭐 다 오픈해 가지고 해야 서로 믿음이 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감자가, 예, 이제, 어, 이제 놀짱놀짱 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예, 이제 죽기도 시작하고, 이제 요, 요것은 이제, 어, 이제 수확이 거의 이제 다 돼가고 있다는 거고. 지금 감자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이 속에. 제가 이거 감자가, 어, 얼마나 나오는가, 예, 이따가 캘 때 한번 공개를 한번 할 거예요. 이 양액 감자가 얼마나 나오는가. 햇빛을 받으니까 노균이 더 많이 보이네. 아, 이 원래 이, 이 정도 아닌데 사진상으로 더 많이 걸리네. 오이는 엄청 잘 달렸어요 지금. 네. 자, 오늘 뭐 하엽 제거 하다가 이거 어무 데까지 왔는데, 예, 여러분께서도 잘 키우시라고, 예, 이렇게, 어, 키우시, 키우면 안 된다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